저번에 이거 벽지에 붙여놨는데 자꾸 떨어져가지고 그냥 유리창에 붙이려고요. 네스프레소에서 이거 캡슐 샀거든요. 저 그 뭐냐 요즘 캡슐을 사러 가기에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또 인터넷으로 시켰어요. 그 다음에 가을 맞이해서 캡슐 좀 샀어요. 아니 캡슐이 아닌데 이거는 가방. 제가 텐바이텐에서 가방을 두 개를 샀어요. 약간 이런 식으로 플립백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식으로 약간 복, 복주머니 모양 같은 이런 느낌의 가방 사고 싶어가지고 사봤습니다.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안에 작지만은 이렇게 작은 공간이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수납 공간이 있더라고요. 이런 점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는데 사실 막 가격이 얼마 안 해가지고 하나에 삼만 원도 안 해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좀 편하게 들라고 샀습니다. 좀 귀엽지 않나요? 원래 그 갈색이랑 블랙이랑 되게 고민하다가 뭐지? 가격도 저렴하고 해가지고 그냥 질렸습니다. 제가 코트랑 같이 입으려고 샀는데 그냥 무난하고 여기저기에 코디하기도 어려울 것 같지 않아서 원래 블랙이랑 브라운을 둘 다 사면은 좀 돈이 아까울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질렀습니다.
아니면 이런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어보려고요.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건 디카페인인데 하루에 커피 두 잔 먹고 싶을 때 먹어요. 원래는 미리미리 사놔가지고 안 떨어지게끔 채워놓는데 이렇게 바쁠 때는 그냥 한 번에 많이 사서 채워넣거든요. 이거는 바닐리오라는 커피인데 네스프레소에서 향이 들어가 있는 커피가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되는데 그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바닐라 향 나는 거라서 약간 바닐라 시럽을 넣은 커피 맛이 나서 저는 이거 바닐리오 가끔 달달하게 먹고 싶을 때 먹어요. 약간 맨 위는 아무거나 칸이라고 해가지고 그 랜덤 박스처럼 그냥 아무거나 먹을 때 그냥 딱히 오늘은 어떤 커피가 땡기지 않고 커피 고르기 귀찮다 할 때 그냥 여기서 뽑아 먹어요.
오늘 이마트에 갔더니 아이스크림이 사실 먹고 싶었던 건 아니고 <laughs> 이거, 이거 쿠키몬스터 인형이 탐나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이거 커터 사면은 얘를 이천구백 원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<laughs> 해가지고 스마일페이로 결제하면 얘를 구백 원에 준다 해가지고 그냥 데리고 왔습니다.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이번에 새로운 신제품 맛도 다 봤는데 되게 막 마시멜로 섞여있고 되게 제가 좋아하는 맛이어가지고 별로 고민 안 하고 바로 샀어요. 하정 이거 만져봐. 되게 귀엽죠?
오, 대박.
응?
이거 두 개씩 먹고 있어.
어, 이거 먹으면 이거 뚜껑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을 거예요.
똑같아, 나 이거랑 그거. 이거 보여줘,
<laughs>
음!
음!
되게 고급품 버전, 고, 고급 버전 느낌 난다. 이- 이거, 이건 뭘까? 오페라 그건가?
모르겠어.
어디 두고 보지.
근데 맛이 다 거기서 거기야.
음. 근데 맛있어.
음, 맛있어.
녀석을 상대로 화를 내.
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하는 게 옳은 거죠? 모든 사실을 알게 되면 한나가 일 없다고 알았지, 한나야.
어.
하지만 그래도 난 안녕, 다녀가는 거다.
너무 자기 말만 하고 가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서 한나가 알아들었대? 어?
대답은 안 들었지 뭐.
이라니, 설마 네 말만 잘잘 늘어놓고 그냥 뛰어나온 건 아니겠지?
정답. 라라라라.
머큐리 파워!
액션! 액션 안 하네, 쟤는. 배스킨라빈스에서 아이스크림 사면서 이마트에서 이것저것 샀거든요.
일단은 젤리를 먹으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이마트에서 샀는데 나고야 젤리라고 하더라고요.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약간 하트 모양? 마이구미 맛 나요. 하리보도 샀어요. 콜라 맛 젤리. 뭔가 시험 기간에는 자꾸 이런 게 땡겨요. 제가 이마트에 있는 토니모리에서 몇 가지 구매를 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거기 같이 있더라고요, 매장이. 그래서 몇 가지 샀어요. 뭔가 세일을 한다고 하길래 들어가 보니까 사은품이 마음에 들어서 질렀습니다. 이제 너무 가을이 돼가지고 날씨가 쌀쌀하니까 되게 손이 막 많이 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핸드크림 하나, 사, 하나 샀습니다. 복숭아 모양이어가지고 향이 되게 진짜 복숭아 같아요. 제가 손을 자주 씻는데 되게 건조하더라고요. 이제는 건조하기 전에 미리미리 바르려고 사봤습니다. 음, 그 냄새나. 뭐지? 이 퍼센트? 아닌가? 그걸 뭐라고 하지? 복숭아 젤리?
내가 느끼기로는 그 새콤달콤 복숭아야.
맞아. 새콤달콤 복숭아 향이 난대요, 다정이가. 음, 되게 뭐지? 나쁘지 않아요. 별로 그렇게 끈적거리지 않아서 저는 많이 끈적거리면 잘 안 바르게 되더라고요. 패키지도 귀염, 귀여워가지고 복숭아 모양. 사실 이거, 이거 받으려고 이것저것 샀거든요. 지나가다가 토니모리 세일이라고 해서 봤더니 앞에 키르시? 키르시! 키르시랑 그 이번에 콜라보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카드 지갑을 준다는 거예요. 만 원 이상을 사면 얘를 사천 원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해가지고 덥석 만 원을 채웠습니다. 되게 뭐지? 되게 귀여워요. 그냥, 그냥 일반 카드 지갑인데 여기 동전 넣을 수 있는 작은 지갑이 있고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고 카드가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지갑인 것 같아요. 체리 모양이 이렇게 프린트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 지갑, 쓰던 지갑도 원래 제가 지갑에 뭘 많이 안 들고 다니는 편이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저한테 딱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오백 원 하나랑 백 원짜리 하나를 들고 다니면 제일 든든하더라고요. 그 이상 필요가 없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그냥 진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. 막 많이는 못 넣고 사실 보면은 근데 약간 여기가 좀 빡빡한 그런 느낌은 있어요. 카드가 들어가기에 이런 식으로 넣는 것 같아요. 색깔이 블랙도 있고 빨간 색깔도 있는데 빨간 색깔이 제 눈에는 좀 예쁜 빨강이어가지고 블랙도 예뻤는데 저는 그냥 빨간색으로 데리고 왔습니다. 나머지는 이거 눈썹 칼인데 두 개 천팔백 원이어가지고 구매했어요. 사실 그냥 돈 맞추려고 샀어요. 만 원 맞추려고. 그리고 이거는 사은품으로 준 틴트. 근데 사실 좀 너무 귀여워가지고 좀 뭔가 제가 조금 어렸으면 더 잘 썼을 것 같아요. 약간 이거는 체리, 약간 체리 콜라? 약간 체리 주빌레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계절이 가을이어가지고 뭐지? 저는 차라리 립스틱이었으면 좀 몇 가지 샀을 것 같은데 틴트여서 그냥 얘를 샀습니다. 얘는 사천오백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짜잔!